자, BT입니다. 이건 수능특강 영어에 이 30강의 3번이에요. 30강의 3번이면 이제 이게 수능특강 영어의 파트 2까지 다 끝난 거예요. 다음에는 이제 파트 3 테스트가 남아있겠죠. 테스트 1, 2, 3가 남아있을 것 같은데 다음 시간부터는 그 테스트 지문도 볼 거예요. 보통 보면 테스트 지문들이 잘 이렇게 보면 자료가 별로 없긴 해. 테스트 지문에 대한 그런 영상이나 자료가 잘 없긴 하더라고. 저도 뭐 애들 시험 대비하면 테스트가 범위가 들어가 있으면 그런 거에 대한 자료도 필요해서 자꾸 하는데 영상 이런 거 아예 고사하고 뭐 다른 자료들도 테스트 쪽엔 잘 없던데 그게 보면은 테스트가 시험 범위에 안 들어가는 학교들도 되게 많이 있어요. 테스트까지는 아예 나가지도 못하고 앞에 파트 1, 파트 2도 제대로 못 나간 학교들이 대부분이니까 테스트까지 시험 범위에 안 들어가는 학교가 많아서 테스트를 아마 그렇게 자료들을 많이 올려놓지 않은 것 같은데 뭐 범위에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떠나서 수능 치는 애들은 당연히 봐서 알아야 되겠죠. 근데 그게 또 수능을 안 치는 애들은 나는 진짜 순수하게 내신만 해가지고 학교 가겠다고 생각하는 그런 맹한 생각을 갖고 있는 애들이 많아서 순수하게 진짜 내신만 해서 좋은 학교를 가는 거는 그 학교에 <clears throat> 보통 일반 인문계 고등학교에서 진짜 최상위권에 있는 애들만 내신으로 괜찮은 학교 갈 수 있어. 근데 내신으로만 지가 가고 싶어하는 괜찮은 학교, 여기 같으면 주변이 어디야? 저런 뭐 경북대학교나 이런 데, 경대나 이런 데 가는 거 완전히 순수하게 내신으로 가기에는 그 학교에 진짜 좀 상위권에 있는 애들이나 갈 수 있지. 다른 애들은 그렇게 절대 못 가. 그럼 어떻게 하냐고? 최저도 맞추고 해야지. 응? 최저도 맞추고 해야지. 그냥 뭐 그런 교과 전용으로 이렇게 가는 걸로 가야지. 그렇게 진짜 순수하게 내신만 가는 그런 이 학종으로 가기는 힘들다고. 근데 보통 보면 그냥 내신만 내신만 그렇게 얘기하는 애들이 결국은 지가 공부하기 쉽지 않다는 소리지. 그래서 모의고사나 이렇게 수능 이쪽으로는 어려우니까 아예 하기 싫고 그냥 학교에서 하는 그 범위 정해져 있는 내신만 어떻게 어떻게 해서 학교 가겠다고 처음부터 그렇게 계획을 하는 건데 그런 생각 자체가 잘못된 거예요. 여기 지금 뭐 고3분들은 지금 벌써 시간이 많이 지났으면 좀 늦은 감이 없진 하지만 없지 않지만 그래도 보면 고3들이 1학기 때 아니면 1학기 한 중간고사는 기말 다 치고 나서 이제 얼마 안 남겨놓고 갑자기 이제 그때 아 내가 내 내신으로 어떻게 가고 싶은 학교든지 이렇게 갈 수가 없구나 해서 그때 돼서 마치 발등에 불 떨어진 것처럼 뭐 정시 대비한다고 몇 개월 남겨놓지도 않고 그래가지고 와가지고는 뭐 영어도 한 몇 등급 그 몇 개월 안 되는 그 시간 남겨놓고는 만 3등급 이상 받게 해달라는 식으로 얘기하는 거 보면 정말 뭐 참 불쌍하고 딱하죠. 그게 될 거라고 생각하는 것도 웃기고.
그렇게 공부를 그동안 대충 나는 뭐 수능 봐도 대충 볼 거고 수능하고 나하고는 상관없다는 식으로 모의고사 칠 때마다 엎어져 자놓고는 이제 얼마 안 남겨놓고는 당장 막 발등에 불 떨어진 것처럼 하면 참 딱하긴 하죠. 여하튼 뭐 1학년이든 2학년이든 아니면 고3이든 영어 공부 뭐 자기가 앞으로 대학교 안 가고 공부할 생각이 아니면은 뭐 상관없지만 그렇지 않으면 성적하고 상관없이 꾸준히 봐야 돼요. 자, seaweed. 뭐 해조류가 되겠죠. 김 같은 이런 seaweed, 해조류들이 are known for, be known for 뭐로 알려져 있다는 거죠. 뭐 그들의 어떤 사용으로 그 어디에 diverse, diverse가 다양한이죠. 다양한 application, application이 뭐 적용 이런 소리니까 여러 가지 어떤 다양한 적용으로의 그 어떤 해조류들의 사용으로 유명하다는 거죠. Being the first organism in the marine food chain. Food chain이라는 게 먹이 사슬이잖아요. 그러니까 해양, marine, 해양 먹이 사슬, 해양 이 먹이 사슬의 첫 번째 organism, 유기체 또는 생명체라는 소리. 첫 번째 유기체 또는 생명체이기 때문에 해서 이건 지금 분사구문인데 여기 앞에 뭐 because 같은 접속사가 생략됐다고 봐야 되겠죠. 그렇기 때문에 they, 그런 해조류들이, seaweed들이, they, 이런 해조류들, seaweed들이 provide nutrient, 영양분을, nutrient를 제공한다는 거. 먹이사슬의, 해양 먹이사슬의 첫 번째 생명체니까 이런 어떤 해조류들이 동물들에게 그것도 어디에 있는 both in water and land, 즉 물속에 그리고 어떤 육지에 있는 이런 이 동물들에게 다 영양분을 공급하는 거나 마찬가지로 먹이사슬의 첫 번째니까. They are used. 그런 해조류들이 are used, 사용이 되어지는데 뭐로서? as 뭐뭐로서라는 전치사죠. 뭐로서? 이런 protein, protein이 단백질이죠. 이런 단백질원으로서 그리고 flavor supplement, supplement라는 게 보충제를 얘기하는 거죠. 보충제. 즉 어떤 맛을 보충해 주는 걸로 또는 for reducing, 뭐를 reduce는 줄이다죠. 뭐를 또 줄이는 거, blood sugar 이런 거 보통 혈당이라 하잖아요. 혈당. 혈당치를 뭐 높으면 위험하고 혈당치를 좀 줄여줘. 혈당을 줄이는데 그리고 making medicine, 약을 만드는데 약 medicine 뭘 위한 cold, cough 뭐 감기나 cough 기침 기타 등등 또 preventing obesity. obesity 이런 말도 많이 봤죠. 비만 모르면 알고 있어야 돼. 비만을 예방하거나 아니면 또 뭐로 동물의 어떤 feed 먹이 사료에도 명사로 쓴 거야. 동물의 어떤 먹이나 어떤 사료로서 아니면 또 뭐로서 as a source of biofuel 바이오 연료의 어떤 소스 근원으로서 또는 biogas production 생산을 위해서 아니면 gelling 어떤 겔화 만드는데 아니면 thickening and stabilizing agent 그러니까 이렇게 thickening하게 좀 이렇게 원래 thicken이란 게 굵게 만든다는 소리니까 액체 같으면 좀 이렇게 걸쭉하게 하는 거. 그리고 농도를 좀 진하게 하거나 아니면 stabilize는 안정화시키다는 소리죠. 안정화시키는 그런 어떤 에이전트로서 어떤 요소로서 이런 어떤 단백질의 어떤 근원으로서 어떤 맛의 보충제로서 이런 게 다 seaweed 해조류들이 다 이런 이런 요소로서 쓰인다는 거예요. 그리고 또 뒤에 또 있네. Treatment of waste water. 이런 폐수를 Treatment, 처리, 있던 처리, 폐수를 처리하는 데 있어서. 그리고 and many more. 그리고 더 많은 어떤 적용법, 사용법들에 이런 어떤 해조류들이 다 쓰인다는 거. 쓸모가 되게 많죠. While the seaweed have a variety of, a variety of라는 말이 다양한이라는 소리예요. 다양한, various나 diverse처럼. 이런 해조류가 다양한 uses, 사용법들을 가지고 있는 반면에, 이든 뭐 반면에, 뭐 하는 동안, they, 그 해조류들이 또 뭐 할 수 있다고. Are considered, 수동태로 고려가 되어진다는 거죠. 뭘로? To be environment friendly, environmentally friendly 이렇게도 많이 쓰는데, 친환경적이면서도 친환경적인 걸로 고려되고, 그리고 또 이런 해조류들이 are found, 뭐 한 걸로 밝혀진다는 거. To improve the health of the marine ecosystem. 그리고 이 왜 관계부사죠. 그런 해조류들이 자라는, 이 they도 해조류. 해조류들이 자라는 그런 marine ecosystem, 이런 해양 생태계의 건강을 improve, improve 향상시키다는, 향상시키는 걸로도 are found, 밝혀졌다는 소리죠. 결국은 이런 해조류들이 다양한 사용법도 있는 반면에 또 이런 해조류들이 이런 친환경적인 걸로 여겨지고 그러면서 그 해조류들이 자라는 그런 marine ecosystem, 해양 생태계의 건강을 improve, 향상시키는 걸로 밝혀졌다는 거죠. 그러다 보니까 overall, 전반적으로 네, 그 해조류들이 good, 좋다는 거죠. 어디에? Both A and B에서 경제에도 좋고 그리고 ocean ecosystem, 이 해양 생태계에도 좋다는 거. 왜? As 같은 because 같은 의미겠죠. 왜냐하면 그 해조류들이 provide, 뭐를 제공해 주니까 safe and healthy ground for marine life. 해양 생명체들에게 안전하면서도 건강한 그라운드를, 일종의 뭐 어떤 장소, 터전을 제공해 주기 때문에 이런 해조류가 경제적으로도 좋고 ocean ecosystem, 해양 생태계도 좋다는 거죠. 여기까지는 뭐 흐름하고 쭉 상관없는 말 하나도 없는 것 같은데. The rate of growth of seaweed. 이게 이상한 것 같아. Rate가 비율이나 또는 속도라는 소리죠. 이때는 속도에서 해조류의 어떤 성장 속도, the rate of growth. 그래서 주어는 the rate, 이게 주어겠죠. 해조류의 성장 속도가 can be influenced, 조 be pp형 수동태로 직접적으로 영향을 받을 수도 있다는 거. 뭐에서 영향을 받을 수도 있다는 거. By changes in the water temperature. Temperature 온도라는 소리잖아. 그 바다의 그런 어떤 이 물 온도의 어떤 그 변화, changes. 이런 변화에서 해조류의 성장 속도가 직접적으로 can be influenced, 영향을 받을 수도 있다. 뭐 이것도 맞는 말일 수도 있지만 이 전체 흐름하고는 상관없죠. 이 해조류가 얼마나 유용한지, 어떻게 어디 어디에 사용이 되고 얼마나 좋은지 뭐 그런 해조류의 어떤 이점들에 대해서, 장점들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 갑자기 생뚱맞게 해조류의 성장 속도가 무슨 변화에서 영향을 받을 수도 있다. 수온에서 변화, 이 water temperature는 수온이 되겠죠. 수온의 어떤 변화에서 영향을 받을 수 있다. 그런 말 하는 거는 조금 전체 흐름하고 맞지 않죠.
Their presence. 이때는 이제 명사로 존재, presence, absence는 부재 이런 소리다. 즉 해조류들의 존재가 또한 act 동사로 어떤 역할을 한다고. 뭐로서? as 뭐로서 역할을 또 한다고. obstacle이니까 장애, 장애물. 장애물로서 뭐에 대한 to 전치사 써서 the sea bottom trawler. trawler가 왜 저인망 어선이라고 해서 바다 밑바닥을 쭉 훑고 지나가는, 그물로 훑고 지나가는 어선이죠. 그러니까 바다 밑바닥에 어떤 저인망 어선들의 장애물로 역할을 했을 때, 왜 바다 밑바닥을 다 끌고 휩쓸고 지나가는 이런 저인망 어선들이 많이 활동을 하게 되면 바다의 생태계가 다 무너질 거잖아. 그래서 이런 저인망 어선들에 대한 어떤 장애물 역할도 이런 해조류가 해줄 수가 있고, 왜 어선들, 저인망 어선들 바다 밑에 끌고 있는데 거기에 해조류도 너무 많아서 뭐 물고기를 잡는 대신에 뭐 해조류만 잠깐 잡히면은 저인망 어선이 거기서 활동을 못 할 거 아니야. 그래서 일종의 저인망 어선들의 작업에 장애물 역할을 해줄 수 있고, 그러므로 콤마에서 문장 끝난 거 아니죠. 그러므로 결과적으로 protecting 현재분사 써서 뭐를 보호한다고? 바다 밑바닥을 보호해주고, 그리고 fragile, fragile이라는 건 취약한이라는 소리죠. 이런 취약한 환경, 뭐 그 지역의 취약한 환경에 대한 취약한 환경을 보호해줄 수 있는 역할도 해준다는 거죠. 이런 걸 그래서 흐름하고 관계없는 거 찾는 거, 뭐 나머지는 다 seaweed, 해산물에 대한 좋은 점들을 얘기하고 있는데 이 4번은 갑자기 뭐 해산물의 성장 속도가 이런 수온의 변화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받는다. 이거는 전체 흐름하고 상관없어. 근데 이런 거 전체 흐름하고 상관없는 거 찾지 못하는 애들도 많은데 이런 거 신경 써서 생각해서 풀 수 있어야 돼. 이런 걸 풀려고 그러면 이런 글을 읽고 뭐가 흐름에 관계없는지 관계 있는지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추론력도 키워줘야 된다고. 그래서 솔직히 요즘 이런 문제들, 흐름하고 관계없는 문제를 찾는 이런 문제 유형을 되게 많이 틀려. 하여튼 뭐 방법은 없고 부지런히 많이 봐야 돼. 많이 보면서 여기 모르는 단어들이 좀 찾고 많이 봐서 자기 실력을 키우는 것밖에 방법이 없다고. 열공하라고.